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난 시간에 수익금액 조정명세서에 대한 것들을 해봤었어요. 그 중에서 지금 제일 첫 번째 했던 항목이 여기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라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을 해보셨단 말이죠. 이번 시간에 해야 될 것은 조정후 수익금액 명세서라는 걸 어떻게 작성하는지 요구하고요. 그 다음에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이라고 하는 것들을 해보게 될 텐데, 우선 수익금 조정명세서에서 지금 우리 법인세법에 따라 가지고 수익금액을 갖다가 우리가 반영해야 될 게 첫 번째 재화의 판매에 대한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용역 제공에 대한 거, 세 번째로는 여기 장기 할부 판매가 있다면 장기 할부 판매에 대한 거, 자, 마지막으로 부산물 매각대금도 우리가 법인세법에서 수익금액에 포함시켜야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던 항목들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수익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라고 하는, 여러분이 이제 TAT 1급 자격시험에 가시게 되면 이러한 조정명세서, 법인세법에서는 대부분 조정명세서 작성하는 것과 그 조정명세서에 의한 세무조정, 소득처분 이것을 반영하는 것이 대부분의 시험 문제예요. 그래서 종류로 따지게 되면 얼추 한 18가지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이 작성하는 첫 번째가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작성하라는 문제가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여기 1번, 2번, 3번 요 내용들을 반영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를 작성을 해봤었어요. 그래서 작성했던 내용들은 여기 <clears throat> 수익금액 조정명세서 작성하는 순서에 따라서 금액도 쭉 입력을 해 보았더니 결과론적으로 차익이 나는 그 금액에 대해서 우리가 위탁 판매에서 누락했던 매출 금액 입금 산입으로 해서 800만원 반영한 거하고요. 그 다음에 송금 산입으로 해서 그 대응 매출원가죠 500만원, 여기 세무조정 두 가지를 어저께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해 주었단 말이죠. 그래서 결과로는 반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뭘 해보셨었느냐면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입금 조정이라고 해봤어요. 자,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일정한 기간 동안에 이자가 발생했다면 그 이자에 대해서 우리가 여기 그 간주입금 조정명세서 작성하시면서 나온 결과의 금액을 입금 산입으로 처리했던 두 번째 문제였었어요. 그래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실제로도 여러분들한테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 작성하라고 요구하고 거의 흡사한 문제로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낸단 말이죠. 그래서 어저께는 여기까지 두 가지를 여러분이 작성해 보시고 해당되는 것들에 대해서 세무조정까지 마무리를 지었던 것이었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뭐가 나왔나 봤더니 세 번째는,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부터예요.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는 걸 작성을 해보래요. 앞에서는 지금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를 작성했었는데 이번에 나온 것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를 작성하라고 하는데 우선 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여기서 설명이 나오고 있죠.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는요, 앞에서 작성했던 법인세법에 따라서 작성했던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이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1년 동안 부가가치세 신고했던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요 두 개를 비교한 표를 우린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게 되면 이런 거라는 거죠. 법인세법에 따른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이하고요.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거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에서 집계된 금액하고 두 개를 비교하는 표, 그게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는 거예요. 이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는 작성하라고 얘기는 하는데요. 얘는 재무회계하고 비교한 게 아니라 부가가치세, 우리가 1년 동안 납부한 부가가치세하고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서는 세무조정 해줄 것은 없습니다. 세무조정, 소득처분 이런 건 없는데, 자, 법인세법에 따른 수익금액하고 부가가치세에 따른 과세표준을 비교해서 그 차이가 무엇인지를 비교하는 표가 바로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보시면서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기 수익금액 과세표준, 즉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교재에서는요, 법인세법에 의한 수익금액, 그다음에 부가가치세에 의한 과세표준, 이렇게 조정이 나와 있는데, 지금 그냥 요거 보시게 되면 헷갈리니까 제가 이따 설명드리는 걸로 실제로 자료 입력하면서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혹시 교재에서 조정하는 내용을 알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반영하는 건 플러스 조정, 마이너스 조정이라 그러는데 우선 직접 한번 작성을 해보면서 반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라고 되어 있고요. 다음 자료에 의하여 주식회사 법인조정의 2022년도 조정 후 수입 금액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되어 있어요. 자, 1번은요. 수익금액은 국내에서 생산 판매된 것이며 영세율 적용분은 제품 수출입니다 라고 일단 알려주고 있고요. 두 번째 자료에서는 당해년도에 신고한 부가가치세 과세 표준 중에서 차량 운반구 매각대금이 1,000만 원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간주 공급 중에서 그 개인적 공급에 해당되는 금액이 500만 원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랬어요. 이런 것들은 뭘 어떻게 해주라는 것인지 여하튼 일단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업종별 표준 소득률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이따가 사용할 거는 제품 매출에서는 우리 제조업이니까 요 코드 번호를 그대로 사용할 것이고요. 상품 매출에 대해서는 요 코드 번호를 사용할 것이에요. 자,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작성을 해봤기 때문에 금액도 아마 그대로 나오는 걸 일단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자료는 이렇게 주었어요. 자, 얘를 반영하기 위해서 여기서 설명인데 문제는 진짜 실제로 이렇게 줘요. 그런 다음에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작성하라 그러면은 여러분 그 프로그램에서요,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수익금액 조정이라고 되어 있는 요 파트에서요, 지금 우리가 작성할 거는 여기 두 번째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얘를 작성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해서 열어보세요. 띵 하고 열어보니까 이런 화면이 나오네요. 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조정 명세서는 여기 빨간 거 숫자가 나온 대로 순서대로 요거를 작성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자료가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를 작성하려고 하니까 우선 여기 수익금액 명세서 얘는요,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수익금액 명세서 걔를 뜻하는 것이고, 2번에 보시게 되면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에 의한 수익금액이 나타나 있어요. 얘하고 얘를 비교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3번에다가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금액이 차이나는 이유를 여기서 표시를 해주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작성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자격시험을 준비한다면 얘 지금 작성하는 방법들을 순차적으로 잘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일단 여기 제조업에서 우리 제품 매출에 대한 거 금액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앞에서 다 작성을 했던 것들이었었으니까 위에서 보시게 되면 새로 불러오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새로 불러오기를 클릭해서 열어보세요. 불러오세요 이렇게 했더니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있는 자료들 불러왔고요. 지금 여기는 일단 수익금액 업종별로 수익금액 조정명세서에 있는 금액만 불러왔단 말이죠. 이거를 우리가 구분을 해서 표시를 해주셔야지 돼요. 자, 그리고 결과적인 금액, 부가가치세 과세표준하고 법인세 수익금액 명세서하고 금액의 차이가 여기 700만원 플러스로 차이 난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차익이 왜 이런 차익이 났는지를 우리가 이따가 여기 수익 금액과 차익 내용을 여기서 표시를 해주셔야지 된단 말이죠. 자, 일단 제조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게 됐으니까.
자, 제조업에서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 수익금액 조회라는 게 항목이 있죠. 수익금액 조회를 한번 띵 눌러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수익금액 명세서에 작성했던 제품 매출, 상품 매출, 자비까지 다 나타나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중에서 상품 매출을 여기 5천만 원에 해당되는 거는 여기 교재에서도 여기 보시게 되면 상품은 별도로 구분해서 상품 매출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해 달라고 알려줬단 말이죠. 그래서 요 코드 503001 요거를 갖다가 여기다 그대로 반영할 거예요. 503001 하게 되면은 여기 상품 매출에 대해서 금액이 5천만 원 이렇게 있었단 말이죠. 5천만 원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제조업에서 말이죠. 제조업에서 보시게 되면 수익금액 조회 하셔서 여기 제품 매출 25억 2,930만 원 하고요. 여기 자비 1,000만 원을 합치게 되면 어차피 25억 8,930만 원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5천만 원을 뺀 금액, 그러면 계산기로 제가 눌러볼게요. 25억 8,900만 원, 930만 원. 자, 25억에서요. 지금 5천만 원을 뺐어요. 그러면 얼마가 나오느냐면 25억 3,930만 원이 나와요. 자, 요 숫자를 헷갈리게 숫자를 써놓고 보여드리는 게 좋겠네. 자, 다시 지금 여러분이 또 요거 헷갈릴까봐 우리가 지금 상품 매출 5천만 원은 별도로 표시해 놨고요. 지금 우리가 제품 매출, 그 다음에 여기 해당되는 것에 지금 제품 매출 25억 2,930만 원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 자비 금액 합친 금액 얘 두 개를 더해진단 말이죠. 그러면 2539300 나오죠. 그래서 여기 금액에다가 2539300 000 이 금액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를 여기 금액을 제품에서 나누어 주려고 보니까요. 여기 수입상품 금액이 얼마 또는 수출 금액 얼마 이런 것들이 나와 있단 말이죠. 수출 금액은 어떻게 알 수 있죠? 여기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보시게 되면 여기 수출한 금액이 2억 3천만 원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수입금액 명세서에 나타나게 할 때도요. 여기 수출 금액에 2억 3천만 원이 나타나게 해줘야 돼요. 여기에 2억 3천만 원 이렇게 표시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여러분이 이거 처음 작성할 때는 이 수출 금액에다가 여러분 숫자를 입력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여기 입력이 안 돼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여러분이 여기 조정후 수입금액 명세서에서 영세율 금액 여기 확정해주고 나타나게 하는 거, 요게 시험 문제가 되더란 말이죠. 자, 일단 여기서 금액은 얼마가 나와야 되느냐면 25억 3,930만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남아있는 금액은, 여기 남아있는 금액은 국내 생산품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국내 생산품 안에는 지금 여기 영세율로 해외 수출한 금액 2억 3천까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이 금액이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국내 생산품에서 2억 3천만 원을 빼주셔야 돼요. 그래서 2억 3천만 원을 빼주시게 되면은 금액이 얼마가 나오느냐면 여기에 23억 930만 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럼 여기 수익 금액이라고 여기 <clears throat> 총 제조업에서 자동차 부품판 금액 25억 3,930만 원 중에서 국내 거는 23억 930만 원이고요. 수입상품이 수입상품이 아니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스페이스바로 띵 이렇게 지우고 엔터 치잖아요. 그러면 그 금액이 수출 금액으로 딱 이렇게 옮겨가요. 이렇게 입력해야 되는 걸 모르면 요거는 서식 작성하기가 되게 어려워진단 말이죠. 자, 그래서 지금 총 25억 8,930만 원이라는 금액이 반영되어 있는 것을 지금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작성해서 가도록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 주셨으면 됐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차이가 난 금액 700만 원을 표시를 해 주셔야 되는데, 여기 2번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수익금액 차익 검토표, 이거는 손댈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일괄 작성이라는 데를 보시게 되면 일괄 작성을 한번 클릭해서 열어보세요.
그럼 아까 문제에서 그 개인적 간주공급 중에서 개인적 공급이라는 칸에 금액이 500만 원 있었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여러분이 구분하셔야 될 때 플러스로 차익을 입력해야 될 때가 있고 마이너스로 입력해야 될 때가 있는데 걔를 구분하셔야 돼요. 자, 걔를 구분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구분하면 되느냐? 아까 교재에서 지금 부가가치세 과세표준과 법인세 그 수익금의 차이를 조정할 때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개인적 공급이라고 나와 있는 칸에서요. 여기 개인적 공급의 차에서 수익금액에는 제외되어 있고 과세표준에는 포함되어 있다. 그러면 수익금액에, 즉 얘는 법인세법의 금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쪽은 법인세법, 여기는 부가세법에 대한 것인데 지금 우리가 만드는 것은 법인세를 갖다 기준으로 만드는 것이니 이 개인적 공급은 부가세에는 포함이 되어 있겠지만 지금 법인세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단 말이죠. 부가세에는 이 내용이, 이 금액 개인적 공급이 빠져져 있어요. 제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조정할 때는 우리가 부가세하고 법인세를 맞춰주기 위해서 법인세에다가 플러스를 시켜서 조정을 해주게 되면 부가세에도 반영이 되고 여기 조정한 금액만큼은 법인세 수익금액에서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딱 일치가 되게 되더란 얘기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조정할 때 <clears throat> 여기 플러스에다 여기 일괄 작성에다가 개인적 공급 금액은 500만 원 이렇게 반영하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문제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첫 번째 나왔던 문제 여기서 알려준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 거 순서대로 나와서 지금 간주 공급 중에서요, 개인적 공급에 해당되는 500만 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용어를 반영한 거란 얘기죠. 그랬을 때 이렇게 하고, 또 두 번째 반영해야 될 것은 부가가치세 과세 표준 중에 차량 운반 매각 대금 1,000만 원이 있다고 했어요. 여기서 또 보시게 되면 여기 25번에 유형자산 및 무형자산 매각액이라고 나와 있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유형자산, 무형자산 매각액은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반영이 되어 있어요. 과세표준에는. 그렇지만 우리 수익금액, 법인세법에 따른 수익금액에서는 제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가세와 여기 법인세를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법인세 수익금액에다가 <clears throat> 1,000만 원을 이렇게 플러스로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느냐면 여기서는 지금 <clears throat> 금액이 나와 있지는 않은데 우리 전 시간에 지금 우리 수익금액 매출 누락된 거 금액이 있었죠. 매출 누락, 여기 위탁 매출 누락했던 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위탁 매출 800만 원을 누락했다고 해서 이 누락한 금액을 우린 법인세법에 따라서 소득금액에 지금 수익금액에 반영을 시켜놨는데 지금 부가세는 벌써 부가세는 다 끝났으니 부가세에는 지금 반영이 되어 있지 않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부가가치세 과세표준하고 법인세 수익금액을 일치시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차이나는 금액, 법인세에서 넣어줬던 800만 원을 수익금액에서 다시 빼주게 되면은 지금 부가가치세 과세표준하고 그다음에 법인세 수익금액하고 조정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선택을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그 결과값이 여기 보시게 되면 수익금액 조정합계표하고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수익금액하고 차이가 700만 원이 났었는데 그 이 700만 원의 내역이 지금 여기에서 설명해 준 요 내역 때문에 700만 원이 차이가 났던 겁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조정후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는 요 과정을 거쳐가지고 지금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 명세서하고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상의 그 우리 과세표준하고 차이나는 원인이 어디에서 얼마로 금액이 차이가 나서 이런 차이가 났는가 하는 것을 갖다가 비교해서 설명하는 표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격시험에서도 이렇게 자료를 주어주고서요. 조정 후 수익명세서 작성하세요. 그러면은 여기 수익금액 명세서 작성해 주시고 부가가치세와 차이나는 요 금액을 어디서 뭐가 차이 났는지 이렇게 조정해 주는 절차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작성하는 방법이었던 거예요. 얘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여기 세무조정 할 내용은 없다고 얘기해 드리는 것이고요. 자, 여기까지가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작성하는 내용이었었고, 여기 저장 눌러 놓으시게 되면 요거 지금 작성했던 내용들이 저장이 되었을 것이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조정 후 수익금액 명세서 작성하는 거 설명 한번 쭉 해봐 드렸고요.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여러분이 된다면 그 내용들 한번 천천히 쭉 읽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력했던 거, 아, 여기다 이런 내용을 이렇게 입력하는 거구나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음 파트는 잠깐 쉬었다가 계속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정후 수익금액 명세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인세법상의 수익금액과 부가가치세, 과세표준, 부가세 신고했던 과세표준의 차이 금액을 왜 차이가 났는지 설명해달라고 하는 그런 수익금액 조정 명세서고요. 여기 아까 질문하셨던 것처럼 부가세 금액의 과세표준 합계 금액은 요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법인세법상 수익금액 우리가 결정했던 거 금액은 여기 나와 있어요. 요 두 개의 차이가 700만 원이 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납니까? 라는 그 질문을 우리가 세무조정, 여기 먼저 세무조정의 수익금액과 차액 내역을 결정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게 되면 여기 차이 나는 금액이 이것 때문에 차이가 난 겁니다 라고 얘를 구분하는 기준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얘는 마무리 지었고요. 저장 눌러 놓으신 다음에 다음 파트를 보시면 네 번째 수입배당금 명세서라고 되어 있는데, 수입배당금 명세서에 대해서는 보통 지주회사라든지 주식을 투자해 놓은 결과로 배당금 받은 거, 수입배당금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입배당금은 입금 불산입이라고 그랬었죠. 그래서 일정, 근데 다는 아니고요. 일정 금액이긴 한데 시험 문제 목적으로는 우리 주변에 주식 갖고 하는 곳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여기는 일반 기업일 경우, 일반 기업이 회사에다가 투자해서 배당금 받은 경우죠. 수입 배당금 받은 경우 하고요. 그다음에 지주회사가, 지주 기업이 자회사에다가 지분을 등등 해서 수입 배당금 받는 경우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예를 들어 일정 금액에 대해서는 입금 불산입한다. 그 얘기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 내용에 입금 불산입. 그래서 계산율을 보게 되면 지주회사일 경우에는 지분을 몇 퍼센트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입금 불산입률에서 100%, 90%, 80% 이렇게 나와 있죠. 요 내용은 밑에 보시게 되면 지분율이 얼마냐에 따라서 40% 이상, 30%에서 40% 사이일 때, 30% 미만일 때 입금 불산입률을 이만큼 해주세요 라고 해준 거예요. 그 다음에 주권 비상장인 경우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지주회사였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일반 기업이었을 때, 일반 법인이었을 때 지금 수입 배당금은 여러분 머릿속에 일단 뭘로 떠올라야지 돼요? 입금 불산입 항목이라고 지금은 그렇게만 기억해 주세요. 다른 거 여기 저것도 없어요. 실습 예제 여기에 대해서는 시험 문제도 저 주로 출제하지 않습니다. 왜? 이거 말고도 내 것들, 우리 실무에 가까운 것들이 주변에 널렸는데 굳이 이런 것들을 지금 몇 개 안 되는 것들을 위해서 내지는 않더란 얘기죠. 또 모르죠. 어떤 분이 뭐한 척하고 또 낼지. 그러면 가뿐하게 틀려주시면 돼요. 어차피 다 못 풀어 그 시간대에. <laughs> 아, 푸는 사람도 보긴 봤는데 정말 손가락이 현란하게 <laughs> 움직이더라. 무슨 스타크 하는 줄 알았어. 아주 바쁘게 잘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내용들, 이런 입금 불산의 비율들은 여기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면 돼요. 여기 실무 수행 프로세스라 그래가지고 지주회사, 출자 법인 등등 이런 것들이 있다면 이렇게 하세요 그러는데 보통 그렇게 하는 곳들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기장대행하는 정도의 업무를 본다면 또는 대기업이라든지 이런 지주회사 들어가려면 거기 담당들이 다 있겠죠. 외부에다가 이걸 기장을 맡기겠어요? 자체 기장을 하겠어요? 그러겠죠? 그럼 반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그런 회사 들어가서 근무할 포부와 꿈과 희망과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그건 아니잖아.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놀 수 있는 데서 그런 거 하자는 얘기죠. 너무 적나라 했나? <laughs> 아유, 제 딸내미들도 그러는데 뭐. 자, 그래서 여기 5절까지 해서 수익금액 대한 건 다 끝냈어요. 그리고 지금 다음번에 이제 진행될 것은요. 여기 보시면 계정 과목별 세무조정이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를 진행할 겁니다. 일단 여기 마무리를 해놓고 다음 동영상에서 찍기로 할게요.